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요? 어제 여자 배구 좀 아쉽게 졌지만 이번 기회에 배구에 또 관심이 많아져서 이것저것 좀 알아보니까 그전에 그냥 보던 것보다 이 세세한 부분들이 보이고 하니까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주식도 뭐 레포트나 기사에서 이야기하는 수치화된 이 지표들 뿐만 아니라 세부적으로 더 파고들면은 조금 다른 시각들도 볼 수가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런 부가적인 부분들 앞으로도 제 관점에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상장했었던 이 카카오뱅크 출발이 조금 낮기는 했지만 오히려 그 덕분인지 상한가 마감을 하였습니다. 공모가 더블로 시작을 했다라면은 오히려 좀 애매하게 흘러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오히려 낮게 출발을 한 데다가 시장 전체적으로도 좀 부진했던 게 수급이 몰리면서 오히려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다는 생각입니다. 관련해서 카카오뱅크 다음 주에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참고하실 만한 포인트를 좀 몇 가지 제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 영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그날그날 당일의 상황과 이후 전망 등 매매 대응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 이후에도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서 내용, 뭐 전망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아울러 텔레그램 메신저를 통해서 저희 주식대가 정보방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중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들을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요. 영상 설명과 댓글에 있는 정보방 링크 누르셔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뱅크가 과연 이 출발을 공모가의 두 배인 더블인 이 칠만 팔천 원으로 시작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였는데, 그에는 미치지 못하는 이제 오만 삼천칠백 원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패닉셀이 나오면서 하락을 하다가 이 물량들을 수급 주체들이 좀 받아내면서 반등세를 보였고, 금요일 시장도 좀 전반적으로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반등을 보이니까 이 수급도 좀 잔뜩 몰렸죠. 금요일 이 삼성전자의 거래 비중이 육 퍼센트대였는데 카카오뱅크는 무려 이십일 퍼센트대였습니다. 결국 상한가 마감을 하면서 시가총액 삼십삼조 원, 코스피 시총순위에는 십이 위에 랭크가 되었죠. 다들 아시겠지만 카카오뱅크는 사실 이 공모 과정부터 말들이 많았습니다. 기존 금융주들에 비해서 이 실물 자산 등 지표를 비교하면은 너무 과도한 것이 아니냐 하는 말들이 많았는데, 우리 사주 청약률 구십팔 퍼센트부터 해서 최종 경쟁률이 약 백팔십삼 대 일, 청약 증거금이 오십팔조 원 이상 몰리면서 흥행에 성공을 했습니다. 공모가 논란으로 분위기가 안 좋았던 데다가 이 중복 청약까지 안 되는 것을 좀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기대감이 좀 많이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카카오뱅크가 인터넷 은행이라는 이 특수성으로 하여금 실물자산이니 뭐니 하면서 기존 금융주들과의 비교를 할 필요가 없다, 뭐 달리 봐야 된다, 미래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뭐 시장 전체적인 상황이라든지 뭐 수급이 몰려서 이렇게 끌어올린 거다, 뭐 수급 주체들도 붙었다, 이런 요소들을 일단 다 차치하더라도 어찌되었건 간에 상한가 마감을 하면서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 우려보다는 기대감이 앞선 상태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문제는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고평가에 대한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전에 카카오 영상에서 이 카카오뱅크 관련된 이 성장, 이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카카오뱅크는 기존 금융주들에 비해서 이 인터넷 은행이라는 특수성과 기존 플랫폼의 강점을 살려서 모바일 앱 이용자 수 일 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 천삼백삼십오만 명으로 케이비의 천만 명, 신한의 팔백칠십팔만 명, 우리은행의 오백칠십칠만 명 등에 훨씬 더 앞서 있는 상태죠. 여기에 좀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이십, 삼십 대, 흔히 말하는 엠지세대의 비율이 높다라는 점인데요. 카카오뱅크의 이십, 삼십 대 이 비율은 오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보통 이용하는 은행을 뭐 쉽게 바꾸지 않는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시중은행들이 이 사십, 오십 대 자산가, 당장 좀 돈이 많은 그런 사람들을 유치하는 거에 좀 중점을 두는 것과는 달리 아직 주거래 은행이 명확하게 잡히지 않은 젊은 층을 타겟팅하면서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선택을 했다라는 생각입니다. 카카오라는 플랫폼을 활용을 하면서 인터넷 은행이라는 뭐 특수성, 편의성까지 더해서 지금의 젊은 층을 카카오뱅크에 묶어둘 수만 있다면은 이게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결실을 맺을 수 있겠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십 대 청소년들도 타겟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말에 청소년 전용 상품으로 내놓은 이 카카오뱅크 미니인데요. 본인 명의 계좌나 주민등록증이 없는 이 십 대에게 가상계좌를 발급을 해주면서 카카오뱅크에 미리부터 익숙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말까지 카카오뱅크 미니에 가입한 청소년은 팔십오만 명으로 해당 연령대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인데요. 이 청소년들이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사용하던 카카오뱅크를 계속해서 쓸 확률이 높겠죠.
여기에 카카오뱅크는 다른 은행들과는 이 출발선부터가 좀 다소 다릅니다. 기존 금융회사들은 여기에 아이티를 접목을 시키면서 핀테크라는 명칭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카카오뱅크는 애초에 아이티 기업인 카카오에 금융을 접목시킨 자회사죠. 이미 구축이 되어 있는 금융 서비스를 아이티로 개선을 하는 것과 애초에 금융 서비스를 다루는 일련의 과정들을 이 아이티라는 시각에서 다루는 것은 충분한 차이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고, 그러한 차이는 곧 시장에서의 영향력 등으로 좀 드러나게 될 겁니다. 카카오뱅크는 이천십칠 년 이 출범 당시에 은행 입출금 등을 관리하는 이 핵심 전산 시스템에 리눅스 운영체제를 도입하기도 했는데요. 다른 운영체제보다 이 설치 비용이 삼십 퍼센트는 저렴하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는 이로 인해서 천억 원가량의 비용을 세이브를 했고, 전국의 에이티엠기, 이 수수료를 무료로 진행을 하는데 활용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아이티 기술을 활용을 해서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을 시킨 셈이죠. 현금이 필요해서 뭐 몇만 원 뽑는데 새벽에 뭐 편의점 가서 뽑으면은 뭐 수수료만 천 원 넘게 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거를 무료로 가능하게 했으니까 이런 니즈의 충족이 카카오뱅크의 고객 유치에 큰 도움이 되었을 거라는 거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카카오뱅크는 기존 금융회사들과의 이 실물자산 등의 차이로 이 고평가 논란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십 년 전에 카카오톡이 단순한 메신저로 출범을 해서 십 년이 지난 지금 카카오뱅크의 시가총액까지 합산이 돼서 시총 백조 원대 그룹의 카카오가 되었듯이, 카카오뱅크 역시 이러한 성장 잠재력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은 기존 금융회사들과의 비교해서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 시간이 지나고 지나면은 이들과는 다른 성장을 보여줄 것이고, 그러한 가치의 평가는 기대감으로 하여금 주가에 나타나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 주식이라는 녀석은 결국 그때그때의 가치를 주가로서 평가받기 때문에 이 성장이라는 녀석보다 주가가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인다라면은 고평가라는 인식으로 하여금 이탈되는 물량들이 서서히 나타나게 될 것이고, 조정이라는 녀석도 뒤따를 수 있겠죠. 일단 카카오뱅크가 어, 제 예상보다는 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빨리 보여줬다라는 생각인데, 뭐 이번에 상승으로 뭐 다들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실 겁니다. 카카오 게임즈의 주가와 좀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카카오 게임즈만 보더라도 이제 상장 초반에는 어느 정도의 상승을 보이다가 좀 긴 조정 이후 다시금 뭐 오딘이라는 게임의 흥행이 있긴 했지만 그 가치에 대한 부각이 다시금 나타나면서 훨씬 더 강한 상승을 좀 보여주고는 있는데, 카카오뱅크 역시 뭐 당장의 가치보다는 미래에 대한 성장성, 이 기대감으로 움직여야 하는 만큼 개인적으로는 지금 어느 정도의 상승을 좀 이어가다가 좀 조정으로 좀 접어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때 이 지금의 상승이 어디까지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조정 여부도 좀 다시금 판단을 해볼 필요는 있겠죠.
개인적으로는 이 카카오라는 모회사, 이 그룹 자체의 가치 성장을 위해서도 카카오뱅크의 주가도 조정 없이 잘 올라주기만 하면은 좋겠지만, 주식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낭만적이지만은 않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조정이라는 가능성도 염두에는 두셨으면 좋겠다. 뭐 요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뭐 결론을 내릴 수는 없으니까 뭐 계속해서 상황을 보면서 그때마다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카카오뱅크는 월요일 상황을 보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을 통해서도 이 카카오뱅크 관련된 소식 장중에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니까요. 정보방에도 한 번씩 들어와 주시고요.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 매일 편하게 방송 참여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정보방을 통해서도 방송 시마다 그 방송 링크를 걸어드리니까 정보방 참여 잊지 마시고요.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